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한 달에 일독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막 정신없이 그냥 읽고 그럴 때가 많고 넘어갈 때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읽기는 읽었는데 뭘 읽었는지 하나도 기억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이럴 때마다 제 마음이 좀 실망스럽고 또 양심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기를 성경 하나님 말씀인데 그렇게 읽어서 되겠냐, 신나게 재미나게 즐겁게 읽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의무로 억지로 하는 마음이 있어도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여기에는 굉장한 보화가 있다, 여기에는 굉장한 축복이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먼저 읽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성경에 몰두하지 못하고 성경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도 못한 까닭은 성경을 내가 바르게 읽지 않아서 그래요. 바른 마음으로 그렇게 읽지 않아서 다른 쪽에는 시간을 많이 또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유독 이렇게 경건 훈련과 여기에는 시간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작가, 어떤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스터리 작가나 이렇게 책을 이렇게 좋아하면 책을 이렇게 어떤 사람이 글을 잘 쓴 책이 있으면 그 책을 읽고 그 사람이 다음에 나올 책을 생각하면 막 기대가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뭐 이렇게 이어령 씨의 뭐 소설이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읽는데 잘 쓰시더라고. 그런데 또 지금 뭐 미우라 아야코 빙점 쓴 한문으로 삼포능자 그래요. 그런데 그 미우라 아야코가 쓴 그 글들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글이 좋아요. 그래서 그분이 또 다른 책을, 저는 이렇게 한 사람의 책이 있으면 다른 책을 쓴 게 없나 하고 막 그걸 다 찾아서 읽어요. 그리고 읽고 난 뒤에 또 그 다음에 이제 살아 현재 있는 분이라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김병삼 목사님 책이라든가 이런 책들이 또 좋아요. 그 목사님 또, 저기 목사님도 그렇고, 한홍 목사님이나 그런 목사님들 책이 이렇게 좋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아직 계속 설교를 하고 계시고 있는 분들이니까 책이 빨리 나오기를 내가 기대하고 소망을, 나를 보면서 이렇게 벌써 자만 안 돼. 나를 <laughs> 정 잠이 오면 벌떡 일어나서 들으세요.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막 기대가 되고, 야, 그 다음에 또 어떤 글을 썼을까? 어떻게 했을까 하고 마음이 막 좋거든요. 그 다음 책을 살려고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인데 신나게 우리가 읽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아무 기대도 없이 재미도 없이 그렇게 읽으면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고 또 역사가 일어날 그런 일들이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는 흥미진진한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속에 보화가 있다. 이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내게 귀한 깨달음을 줄 것이다. 놀라운 은혜를 줄 것이다. 이런 마음을 탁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성경을 대하고, 그러면서 또 읽을 때에도 내가 이렇게 읽는 것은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게 많은 지식과 은혜를 주시고 또 어떤 이것을 통하여 내게 답을 가르쳐 주시고 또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실 것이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기대의 힘이라는 게 있어요. 재미있을 것을 기대하고 그러면서 오늘 파티에 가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서 파티를 가면 굉장히 더 재미있는 것처럼, 어디에 여행을 가고 할 때 재미도 없다 이러고 가기 싫은 걸 난 간다 이러고 이러고 가면 진짜 재미없고 가기 싫은데 기대를 하잖아요. 여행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이런 기대와 소망 그런 것을 가지고 꼭 읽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성경을 읽는 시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는 1차적으로 관계의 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간이에요. 성경을 읽는 시간. 예? 관계가 먼저이고 기술은 언제나 그 다음이에요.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그렇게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시고 또 말씀 읽기라는 것은 단지 하나님의 정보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무엇이에요. 하나님과 지금 내가 동행하는 그 무엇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그 무엇이에요. 성경을 읽고 있다 하는 것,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기도하면서 읽는 게 있고 또 그것을 5가지로 이렇게 나눠놨어요. 기도하면서 읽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득하게 읽어라.
세 번째는 반복해서 읽어라. 네 번째는 내 말씀에 비추어서 독립적으로 읽어라. 다섯 번째는 생각하면서 읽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기도하면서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하면서 읽는 게. 자, 그런데 기도하면서 읽을 때는 언제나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렇게 읽어야 되는가 하면, 왜 기도하면서 읽어야 되느냐? 사단이 내 축복을 빼앗아 갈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읽어야 돼요. 운동을 이렇게 해보면 내가 공격수예요. 응? 센터포워드. 축구를 이렇게 해보면 패스의 미학 아니에요. 패스의 미학. 이 공격을 해보면 또 수비는 또 수비대로 이렇게 있지만, 수비는 뺏는 미학이 있지만은 공격을 해보면 탁 이렇게 공을 주고받고 또 저쪽으로 주면 공간으로 딱 주면 거기서 받아가지 못할 것 같은데 탁 쫓아가서 이렇게 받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공격수가 공을 탁 받아가지고 멋지게 한번 가려고 한번 탁 치고 가는데 앞불사 백태클이 팍 들어오는. 예, 그래가지고 공을 팍 빼앗겼어요. 한 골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죠. 제가 요번에 어디 대회를 갔는데 그랬어요. 대회를 가는데 야, 이거 상대편 수비수를 절대로 믿으면 안 되는데 내가 서로 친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알지, 대충 하는 거 알지 우리 이러니까 아, 알지, 알지. 절대로 내가 대충 하겠다. 아니, 난 그걸 진짜 난 대충 해줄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뒤에 이렇게 있는 건 알았지만 내가 쫓아가고 가면 적당히 따라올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치고 가는데 뒤에 와가지고 공을 톡 치고 나요. 얘라 징징하지. 야, 너 대충 하기로 했잖아. 응? 왜 그래? 이러니까 내가 잘못했대. 응? 형님이 먼저 거기서 한 발 빠르게 골을 넣었어야 되지. 내가 다른 사람 눈치가 보여서 <laughs> 안 그러면 내가 지금 쫓겨날 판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따라갔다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믿으면 안 돼. 절대 여러분 마귀는 인정사정 없다 그랬죠? 내가 가만 다시 생각해 보니 야, 내가 참 어리석었다. 왜 이렇게 어리석었을까? 상대편 수비를 믿다니.
아무리 믿을 게 없어도 상대편 수비는 절대로 믿으면 안 되거든요. 예? 아무리 그래도 저 팀이 지라고 하는 수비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 아니 자기 팀이 이기려고 나오는 건데. 야, 그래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는 사단이 언제나 우리의 축복을 빼앗아 가려고 백태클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걸 감안하고 그래서 한 발 빠르게 슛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더 이렇게 감안하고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사단이 성경을 읽으려고 할 때 사단이 반드시 못 읽도록 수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양질의 시간을 갖는 것을 사단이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 첫 편지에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너희들 깨어라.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너희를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사단은 언제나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리고 더 나아가서 너무 바빠서 도무지 하나님과 함께할 시간이 없다 할 정도로 우리를 설득하려고 온갖 짓을 다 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는 집중력을 흐트리지 않도록, 정말로 그 속에는 온갖 보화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얼마나 좋은 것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기 집중력 흐트러지지 않도록 대비하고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마귀의 방법을 깰 공격적인 공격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기도하면서 읽기예요. 기도하면서. 에베소서 6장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모든 부분을 열거한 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난 뒤에 너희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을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써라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너희는 넘어질 거다. 태클 당할 것이다. 응? 실패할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면서 읽으십시오. 내 생각을 집중시키면서 하나님 말씀을 계시해 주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오늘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더 깊이 하나님을 가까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더 깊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옵소서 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할 때, 그렇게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에게 저녁에 꼭 이렇게 기도하고 준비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녁에 내가 기도하면 내일 새벽에 꼭 가리라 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정말 새벽 기도 내가 해야 됩니다 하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새벽 기도를 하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사람이. 참, 그런데 아, 난 내일 가야지 하고 될 대로 되라 하고 적당히 그냥 내일 가야지만 생각하고 그냥 대충 하면 절대로 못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몸이 이미 알아요. 네가 진짜인지 거짓인지 몸이 이미 안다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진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번에도 여러분 <clears throat> 3일 저녁 11조 기도회에 여러분들이 꼭 그러면서 내가 참여하리라. 꼭 그렇게 작정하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는 꼭 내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성령님께 가르쳐 달라고 조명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목회자에게 묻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성경을 다 읽고 나서도 하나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내가 깨달은 구절들이 내 말씀 속에 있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사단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잠겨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절대로 원치 않아요. 내가 성경 공부 시간을 따로 떼어놓더라, 성경 읽는 시간을 따로 떼어놓더라도 사단은 따로 떼어놓고 성경을 읽으면 열매 맺기를 또 싫어해요. 열매 맺는 걸 보지 못해요. 그래서 열매라도 못 맺게 이렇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과 이 성경은 이 관계, 성경 읽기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독일의 철학자 칼 야스퍼스가 있는데 이 사람은 법학, 의학까지 전공을 한 정신의학 의사였어요. 정신과 의사였어요. 그런데 건강이 좀 좋아지지 않자 의사를 포기하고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1921년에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의 철학과 교수가 되었는데 칼 야스퍼스라고 여러분 잘 알 거예요. 들어는 봤을 거예요. 그 유신론적 실존주의 철학의 권위자가 되었어요. 그 야스퍼스의 방대한 철학 세계를 다 논할 수는 없지만 가장 큰 핵심이 암호와 한계 상황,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거기에서 암호에 대한 이야기가 재미있어요. 칼 야스퍼스는 이 세상은 초월자의 암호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의 암호로 가득 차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철학의 과제는 이 초월자의 암호를 해독하는 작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초월자의 암호를 읽어낼 때 현 존재 인간은 신적 존재의 품에 안길 수 있고 그때 인간은 가장 큰 내면의 충만함을 느낀다 이야기를 했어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의 암호로 가득 차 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 말은 참 신비롭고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암호로 가득 차 있는 우리 삶의 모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내고 알아내고 그러면서 말씀대로 살아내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것이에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뭐지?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맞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이 온 우주 가운데 주님의 이 지혜, 높고 위대하심, 이건 아무리 말해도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까 이렇게 새 가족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10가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나온 과학자가 이야기한 자기는 이래서 하나님을 정말 부인할 수가 없다 이야기하면서 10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우리에게 이렇게 일어나는 모든 것이 우연인 것 같아도 이 우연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럴 수가 없어요. 예? 이 팽이를 돌려도요. 팽이를 돌려도 계속 돌리는 사람이 없으면 반드시 돌아가다가 멈추게 돼 있어요. 반드시 돌아가다가. 지금 우리가 시속 1600km 정도로 이렇게 자전하고 있는데 이 자전 속도가 이렇게 더 느려지거나 속도가 그렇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생긴다고 그래요. 이 속도도 가장 적당하고 대기권의 그 대기 거기도 가장 적당하고 땅의 높이도 땅 두께도 전체적으로 3m만 더 두꺼워도 큰일 난다고 그래요. 큰일 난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것은 정말 광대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암호로 가득 차 있다. 얼마나 감사하고 천지에 가득한 하나님의 암호, 우리 삶에 가득한 하나님의 암호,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며 사는 사람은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한번 16절 보세요.
거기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거하여 그럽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게 거해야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응? 풍성히 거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넘쳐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암호, 그 체계를 다 풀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는 것은 풀어내는 거예요. 풀어내는 거. 아무 문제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이러면 좋을 것 같지만 좋은 것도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어떤 문제든지 이겨낼 수 있고 하나님은 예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풍성히 거하며 말씀을 풍성히 거하게 하면 하나님이 생각지도 않던 곳에서 다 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요. 응? 여러분, 문제를 풀 때도 이렇게 보면 첫 번째 볼 때 몰라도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보면서 풀려고 하고 그렇게 하면 잘 풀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풍성히 임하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다 하나님의 지혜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깨닫고 받아야 돼요. 참 재밌는 것은 에디슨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잠자는 것 이런 것도 좋아했어요. 좋아하고, 왜냐하면 꿈을 꾸어가지고 그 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발명이 되고 막 이런 어떤 것들 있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꿈에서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미국에 이 굉장히 힘들었을 때 땅콩을 가지고 카버, 조지 카버 박사가 있죠. 이분도 이렇게 꽃들하고 대화를 하고 식물하고 대화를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늘 기도하면서 살았는데 이분이 꿈을 잘 꿔가지고 꿈에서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그것을 가지고 뭐 진짜 미국에서는 정말 링컨 대통령 말고는 조지 카버 대통령이 굉장히 존경한다 그래요. 조지 카버 대통령 아니죠. 조지 카버 씨를, 그 박사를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런다고. 미국을 살려낸 사람이라고. 땅콩 하나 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그분도 꽃들과 바람과 구름과 대화를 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하는 그런 것들이 꼭 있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나의 지혜로 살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지혜로 꼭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에나 입에나 모든 것을 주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분명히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런 삶을 잘 살아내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그래서 말씀이 풍성히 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